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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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혁 선수, 오늘 4안타 경기 소감 한마디.
럭키 비키잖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 현준 선수, 오늘 4안타 경기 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이겨서 그냥 좋습니다.
최근 타격 코치님이 혹시 특별히 해주신 말씀 있었을까요?
그냥 좀 신중하게 하려 하지 말고 그냥 좀 자신 있게 하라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 너무 수고하셨습니다. 첫 홈런 소감 한마디.
Awesome. It was nice to hit a homer. It was nice to get a great win.
Silent 세리머니 알고 있었는지.
No, I didn't know. And I walked past and no one said anything. I was like, oh, here we go.
아, 혹시 팀 세리머니가 그 왕관이라는 의미는 알고 있는지.
Yeah, I didn't know. I only thought for doubles, and then I didn't know it was singles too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Wow.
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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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곤 선수, 오늘의 MVP를 뽑자면?
오늘 현준이죠. 현준이랑 그리고 또 카데나스 첫 홈런 축하하고 오늘 사실 저희 타격 코치 이진영 코치님 생신이신데 예, 선물 타격으로 드린다 그랬는데 다행인 것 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코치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
코치님 생신 축하드립니다. 호진 선수, 오늘 올라오시자마자 대승을 거뒀는데 소감 어떠세요?
형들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좋은 경기 할 수 있어서.
오늘 MVP를 한 명 뽑자면?
카데나스 선수.
카데나스 선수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
주영 선수.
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9구 승부 끝에 볼넷 얻어내셨잖아요.
네.
정말 끈질긴 승부를 잘 해주셨는데 어떤 뭔가 비법이 있을까요?
네. 아니요, 공을 일단 제 장점이자 단점이 공을 끝까지 보고 하는 건데 그래서 늦는 게 많아요.
장점이죠.
장점이자 단점이죠. 공이 앞으로 안 나가 계속 팔면 되잖아요.
아, 요즘에 번트도 엄청 잘하시고 계신데.
제가 여기 있는 이유죠.
네.
그러니까 그거를 작전을 잘해야 되니까 최대한 성공시키려고 저도 노력도 많이 하고 집중 많이 하죠.
음,
그런 상황이 더 대신 빠따를 좀 쳐가지고.
음. 아이, 잘하십니다. 오늘 MVP를 한 명 뽑자면 누가 있을까요?
아, 오늘 근데 너무 다 잘 쳐가지고 일단 중요한 순간에 민우 형이 그래도 홈런이 제일 컸지 않을까요? 그것 때문에 이렇게 좀 크게 이겼으니까 민우 형이 저는 MVP라고 생각합니다.
음, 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